이천이십사 년 현재 광마니는 도전 먹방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스타 중 한 명입니다. 오 킬로그램의 칼국수를 오 분 만에 먹어치우는 괴물 중에 괴물이죠. 한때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그는 어느새 칠십만 구독자를 보유한 먹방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인기가 많은 만큼 수익도 엄청나다고 하는데요. 도전 먹방의 아이콘 광마니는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요? 경기도 용인시에서 태어난 그는 장민광이 본명입니다. 본인의 이름으로 광마니라는 닉네임을 생각해 지금도 사용 중이죠. 그는 고등학교 시절 몸무게가 백십 킬로그램에 육박할 정도로 살이 많이 쪘었다고 합니다. 키도 백팔십사 센티미터였기 때문에 그야말로 엄청난 거구였던 셈이죠. 친구들 사이에 있으면 유난히 튈 정도의 존재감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친한 친구들 외엔 사람 만나는 걸 피했다고 하죠. 다소 어두웠던 학창시절을 뒤로하고 광마니는 천안에 있는 백석대학교에 진학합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있었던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게 됩니다. 대학교를 졸업한 광마니는 여의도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합니다. 팔 년간 안정된 직장을 다니며 여의도의 많은 맛집들도 찾아다녔다고 하죠. 쳇바퀴 같은 생활을 하던 중 광마니는 내가 진짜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뭐지? 라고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한참을 생각하던 그는 나는 먹는 것을 가장 잘하고 또 먹을 때 제일 행복하다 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직장 동료들도 너 먹방 유튜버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아 라는 말을 많이 했다고 하죠. 유튜브에 도전한 그는 조금씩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얻는 수익 또한 빠르게 늘기 시작하죠. 그 무렵 광마니는 직장을 그만두고 유튜브에 올인합니다. 광마니는 대학교에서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영상 편집이 어렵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재미를 느꼈기 때문에 유튜버 생활에 빠르게 적응했다고 하죠. 직장 생활보다 흥미롭고 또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만족감도 컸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그는 유튜브를 개설하자마자 첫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이미 만반의 준비를 한 그의 첫 데뷔작은 홍대 괴물짜장 오 분 컷 성공이라는 영상이었습니다. 홍대 괴물짜장은 약 사 인분 정도의 양이며 제한시간 십이 분 이내에 다 먹으면 성공입니다. 당시 광마니는 사 분 오십팔 초 만에 음식을 다 먹었고 사장님은 역대 최고 기록이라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먹방 성공 후 남은 짜장에 밥까지 여유롭게 말아먹는 그의 모습을 보며 네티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 편안하게 드시네요. 차분하게 드시는 게 전생에 양반이셨을 듯. 이렇게 양반식 스피드 먹방에 반한 시청자들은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채널 또한 빠르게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광마니의 방송 컨셉은 야식이 더하기 히밥입니다. 우선 야식이처럼 차분하면서도 예의 바른 모습으로 먹방을 하고 있죠. 식당에 가면 항상 다 먹은 접시를 스스로 정리하고 주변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먹을 땐 쇠로 만든 숟가락이나 젓가락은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쇠랑 그릇이 부딪히는 소리 때문에 시청자들이 불편할 것 같아서였습니다. 그래서 나무로 된 젓가락과 숟가락을 가지고 다닙니다. 광마니는 전용 수건도 가지고 다니는데 본인이 땀이 많아 식당 휴지를 너무 많이 쓸까봐 걱정이 돼서라고 합니다. 사실 이 정도면 지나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의 배려심이지만 팬들은 인성이 진짜 좋다, 겸손해서 방송을 더 보게 된다 라며 칭찬 세례를 이어갔습니다. 광마니는 히밥과 같이 빠르게 많이 먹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절대적인 양은 히밥을 따라갈 수 없지만 스피드로만 보면 광마니도 매우 빠릅니다. 그는 도전 먹방을 즐겨하는데 팔십 개가 넘는 가게에 찾아가 수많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가게 역사상 최단 시간 성공 또는 가게 역사상 첫 번째 성공자란 기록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약 사 인분의 양을 자랑하는 신촌 전보 라면의 경우 겨우 일 분 오십삼 초 만에 성공해 최고의 스피드를 보여주기도 했죠. 먹는 양 또한 상당히 많은데 오 킬로그램의 대왕 괴물 쌀국수를 거뜬히 먹고 츠케멘 라면 스무 그릇을 무리 없이 소화했습니다. 잘나가던 광마니도 이천이십 년 화제가 되었던 뒷광고 논란을 피할 순 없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해당 사실을 인정했고 한 업체로부터 이백이십만 원의 광고료를 받았다고 상세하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팬들에게 사죄하며 광고료의 다섯 배인 천만 원을 한국소아암협회에 기부했습니다. 뒷광고로 받은 광고비도 다른 유튜버들에 비해선 훨씬 적은 데다 평소 올바른 말과 행동으로 좋은 이미지를 만든 덕분에 논란은 금방 사그라들었습니다. 한 달간의 자수 끝에 복귀한 광마니는 이제부터 업로드되는 모든 영상에 광고를 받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지금도 여전히 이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사실 먹방 유튜브를 운영하는 광마니 입장에서 광고를 하지 않는다는 건 상당한 수익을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조회수에 의한 수익보다 광고 수입이 더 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쯔양 같은 먹방 스타의 경우 광고 한 편당 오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 원까지 받는 걸로 알려져 있죠. 광마니의 경우는 지금보다 덜 유명했던 이천이십 년에 이백이십만 원을 제시받았으니 요즘같이 인지도가 커진 상황에선 이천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칠십만 유튜버 광마니의 월 수익은 어떻게 될까요? 유튜브 조회수 수익으로만 계산해 보겠습니다. 평균 조회수를 감안했을 때 광마니의 월 평균 수익은 약 이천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광마니는 현재 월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 영상을 더 많이 올린다면 수익은 크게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광고까지 추가된다면 월 수익 오천만 원은 무난하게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재미로나 수익적으로나 유튜버 생활에 만족하고 있는 광마니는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을 이야기했습니다. 직장을 다닐 때는 동료들이 많아서 몰랐는데 먹방 유튜버를 하니 혼자 있는 시간이 대부분이라 외로움을 많이 느낀다고 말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월 광마니는 드디어 인생의 동반자를 만났습니다. 그의 채널을 통해 가장 먼저 구독자들에게 알렸죠. 나이는 동갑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도전 먹방을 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는 광마니. 앞으로 더 크게 번창할 광마니님의 탄탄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끝!